그 다음에 자, 육 번 단어 들어가겠습니다. Synchronize. Synchronize, 아, synchronize syn 동그라미 치고, synchronize syn 동그라미 치고, synchronize syn 동그라미 치고, syn은 여러분, syn 동그라미 쳤지? 어, 요게 바로 발음 그대로 비슷하죠? Same이에요, same. 그러니까 같은 chron, 시간, 같은 시간, 동시성을 가지다, 동시에 일어나다. 그래서 같은 시간에 발생하다. 그래서 same에다가 chron을 붙여가지고 synchron. 그래서 여러분 음악을 들으면서 동시에 같은 동작을 취하는 게 무슨 수영이지? Synchronize swimming. 그래서 synchronizing은 아 우리가 배우는 단어에서 온 것이고 바로 바로 same chron, 동시성을 가지다, 같은 시간에 발생하다, 동시에 일어나다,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병이 빨리 낫지 않고 자꾸 시간을 질질 끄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만성이라 부르죠. 만성의 영어로 뭐다? Chronic이에요. Chronic. 시간을 질질 끄니까 chronic. 만성적인. 여러분 급성은 뭘까? 급성은 acute. 날카로운이 acute이라고 그러잖아. acute에서 나온 급성이고 만성적인, 만성적인 여러분 제가 영양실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말하는지. 영양실조 단어 뭐였습니까? Malnutrition. 한번 보세요 여러분. 보시면은 이게 나오지? Chronic malnutrition. 그래서 만성적인 영양실조. mal은 언제나 부정이잖아. 언제나 부정을 쓴 게 뭐였습니까? mis, un, mal, anti, contra. Mal 뒤에 영양. 그래서 영양실조 앞에. 그래서 만성적인 영양실조. 알겠습니까? Chronic malnutrition. 만성적인 교통체증. Chronic traffic congestion. 이런 식으로 chronic 만성적인. 알겠습니까? 여러분 옆에 하나 더 동의어 써줍니다. 동의어가 몇 개 없는데 없죠? 자, 이 단어 써주고 inveterate. Inver 고질적인 써주고 고, 고질적이다 라는 단어죠. 어, 고질적인. 그래서 inveterate. 이 단어가 여러분 생소할지 모르지만 단어가 어려워 보이지만 in 동그라미 치면은 요 남는 부분이 여러분 제대한 군인을 우리가 베테랑 베테랑이라고 그러거든요. 제대 군인. 그래서 베테랑은 어떠한 분야에 오래된 사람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분야에 오래된 어떤 경력자가 베테랑인데, 그래서 여기 바로 베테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베테랑. 앞에 일을 붙여가지고 안에 오래된 것이 들어있다. 그래서 고질적인, 그래서 베테랑 inveterate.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여러분 시간의 신과 관련시켜가지고 바로 chronicle, synchronize 만나봤고요. 그 다음에 땅의 여신. 땅의 여신은 여러분 가이아 또는 테라. 그리스 신화에서는 가이아라 부르고 로마에서는 테라라 부르는데, 아, 가이아죠. 아, 대지. 이게 땅이란 말이야. 여러분 대지는 전부 다 여성의 모습으로 어, 그림이다. 모든 대부분의 신화에서 다 그래요. 왜냐면은 어, 이 대지는 땅에는 여러분 씨를 뿌리면은 생산하잖아. 씨에서 바로 식물이 나오고 막 이렇게 자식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이 땅의 모습은 바로 씨를 뿌려가지고 생산하기 때문에, 생산이 되기 때문에 항상 여성의 모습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스 신화에서 여성의 모습으로 나오면은 그게 이제 가이아 해가지고 지오의 어원이 되는 거죠. 가이아.
요 가이아가 있고, 그 다음에 로마 신화, 아, 로마 신화에서는 바로 테라가 바로 대지의 여신이죠. 그 프리다 칼로가 여러분 원래는 그 멕시코 화가 아닙니까? 근데 멕시코에서도 그 신화, 멕시코 신화에서 대지의 여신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제가 한번 그 프리다 칼로의 그 대지의 여신과 자신의 모습 그리고 한 그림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기에 이제 그 프리다 칼로의 모습이 보이고, 아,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 디에로, 디에고인가? 디에고가 있고, 그 뒤에 뭡니까? 바로 이 뒤에 있는 요 모습이 바로 아, 대지의 여신의 모습이에요. 아, 멕시코에. 그래서 이게 어, 대부분의 역사에서 어, 따, 그 대지, 대지는 전부 다 여신으로 묘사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새 그리스 신화에서는 가이아, 아, 로마 신화에서는 테라. 그래서 가이아에서 바로 땅 지자들은 geometry, 아, 그 다음에 뭐 geology, geography, geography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geometry는 아, 바로 기하학이라 부르는데, 원래는 이것은 여러분 그 땅에다가 아, 뭐 도형을 그리는 거지. 어, 어떤 뭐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을 그리고 또는 원을 그리고 아, 삼각형을 그려서 아, 바로 이제 그 재는 뭔가를 재는 모습에서, 측량하는 모습에서 바로 땅에다가 이런 그림을 그렸다 그래서 아, geometry가 된 거죠. 아, 기하학. 아, 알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geology는 뭐 지질학, 뭐 geography, geography. Geography가 바로 우리가 지리학인데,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뭐 이런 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하는 거죠. 우리가 TOEFL 공부할 때 여러분들 평상시에 독해를 위해서 제가 많이 추천하는 것이 바로 이 내셔널 지오그래피고요. 나오죠, 여러분? Geography의 요 geo가, 요 geo가 바로 가이아, 아, 그 대지의 여신과 이름과 관련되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아, 땅지자, 한자도 땅지자가 지 아닙니까? 지. 그래서 지, geography. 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geography는 바로 아, 지, 지리학이죠. 아, 지리학. 그러면은 테라, 테라가 있었겠죠. 테라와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구 번 단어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터레인. 아주 중요한 단어죠. 아, 우리가 지형이란 단어. 그러면 제가 여러분, 그, 요번엔 제가 바로 화산 지형, 음, vol, 어, volcanic이죠. 어, volcanic terrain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 지형의 모습 한번 볼까요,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나오죠? 아, 여러분들 이제 보고 있으면은 이게 울퉁불퉁하다. 아, 이게 바위가 많은데 그러면 rugged야. 울퉁하다 하면 러프라고, 러프. 그래서 제가 바로 터레인이에요, 터레인. 여기 바로 터레인인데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 이것은 구멍에 숭숭 뚫린 그 검은색이죠. 이게 바로 화산에 의해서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화산에 의해서 형성되어진 이러한 지형이 바로 영어로 volcanic terrain이야. volcanic terrain. 가파르면은 steep terrain. 산이 많으면은 아, mountainous terrain. 아, 울퉁불퉁하면은 러프. 바위투성이면 rugged 아, 터레인. 그래서 터레인은 아, 지형을 아, 가리키는 거. 좀 전에 봤던 것은 volcanic terrain이고 아, 지형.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아지, 이게 많이 키우죠. 집에서 그 애완동물로서 키우는데 이 강아지 이름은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보니까 요크셔 테리어. 이때 테리어도 우리가 배우는 terrain과 관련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땅과 관련된 거지. 그러니까 뭐야 이게? 땅개야, 땅개. 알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크셔의 땅개다 그런 말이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옛날에는 땅 파는 개였다는 얘기예요. 뭔가 오소리 같은 걸 잡으려고 갔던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바로 여러분들이 아, 테리어. 테리어가 원래는 우리나라 말로 땅개야. 그러니까 뭐 이름이 거창한 것 같지만 음, 뭐 땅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크셔 테리어는 요크셔의 땅개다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terrain도 아, 땅과 관련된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그래서 여러분이 영토, territory라는 것을 제가 써놨죠. 그 다음에 이제 물에 살지 않고 육지에 사는 바로 그 terrestrial, terrestrial animal인데, 그럼 여러분 물에 사는 건 뭐라고 그러죠? aquatic이죠. 그래서 aquatic, terrestrial 이렇게 되는데, 어, 아, 우리가 이제 그 육, 육지는 이제 terrestrial, 우리가 지금 배우는 단어 terrestrial이라는 단어죠. 요, 요걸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은 여러분 뭐지? 물은 아, aqua, 아, aquatic이죠. 음, aquatic이죠. Aquatic 되고, 아, 하늘은 뭐였다? 하늘은 우리가 celestial, 아, celestial이라는 단어죠. 이게 이제 바로 하, 천체의, 그 다음에 땅, 육, 어, 지구의 육지상의, 아, 육지상의, 아, 그치? 그 다음에 이게 물의 그런 뜻이죠. 그 다음 바다는 뭐죠? 바다? 바다는 marine, 그치? 우리가 바다는 marine이죠. marine, 어, marine, 뭐 바다의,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바다 밑에는 뭐였습니까? 바다 밑에는 submarine 해가지고 sub을 붙여가지고 뭐 해저 이렇게 됐잖아. 어, marine, submarine, 어, aquatic, 어, 육지상의. 그러니까 요게 육지상이고 하늘이고 물, 바다, 바다 밑에. 여러분 그 원숭이는 어디 삽니까? 육지에 살아야 되겠지? 육지에. 근데 되게 물을 싫어해요. 그럼 실제 제가 여러분 그 원숭이를 한번 찍었는데 옆에 어디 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어, 이 원숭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어, habitat, 서식지 나오죠. 서식지고, 서식지가 뭐라 했습니까? 바로 terrestrial and arboreal. Arboreal은 이게 바로 숲, 숲이죠. 그러니까 숲이 있는. 그리고 바로 terrestrial이니까 육지의, 그리고 and arboreal은 숲의, 숲이 있는, 나무가 있는 그렇게 적거나 좀 마른 그런 우지에 있다 얘기죠. Terrestrial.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봤고, 이런 것, 이런 것들도 같이 기억해야 돼. 아, 하늘의, 물의, 그 다음에 바다의, submarine, 해저의, 이렇게 잘 묶어서. 그 다음에 여러분, 큐피드. 큐피드는 뭡니까? 사랑의 신 아닙니까? 큐피드. 사랑은 여러분, 어떤, 어, 큐피드의 어원은 뭘까? 바로 여러분, 욕망이에요, 욕망. 그래서 큐피드는 여러분, 욕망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covet, 우리가 배울 covet이라는 단어는 큐피드와 어원이 같은데 뜻이 뭐야? 몹시 탐내다. 특히 상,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을 몹시 탐내다가 covet, 어원은 큐피드와, 그래서 큐피드 사랑의 신.
아, 바로 상, 어, 상대방 걸 욕망한다, 탐한다, 몹시 탐하다, covet. 그래서 여러분 그 밑에 covetous 나오죠. 형용사 covetous. covetous, 형용사 탐내는, 뭐 greed, avaricious 이런 것들이 동의어라는 것을 그 밑에 어, 써놨습니다. 그래서 큐피드에서 covet, covetous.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terra, terrestrial 이렇게. 그리고 어, deliberate, deliberate. 이 단어는 여러분 어, 오랜 시간에 걸쳐 조심스럽게 어떤 것을 결정하거나 행동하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가 deliberate인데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이 무슨 계획적인 또는 고의적인 또는 뭐 신중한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이 deliberate라는 단어도 원래 우리가 아스트라이아, 아스트라이아 혹시 여러분 기억납니까? 바로 그 법의 여신, 어, 처녀 자리에 있는 신이죠. 어, 아스트라이아와 관련되어집니다. 어, 아스트라이아가 여러분 손에 그 저울을 들고 있죠. 그래서 이 저울이 바로 Libra인데, 어, Libra. 아, 이게 바로 여러분 어, 천칭자리라 부르잖아요. 천칭자리. 아, 천칭자리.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제가? 이게 그 별자리, 별자리를 가지고 자신의 운세를 보는 책이에요. 근데 제목이 뭐라 되십니까? 제목이 뭐라 되지? 여기 여러분 저울자리 보이지? 바로 Libra. 아, Libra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사일에서 시월 이십삼일 날 양력으로 그렇게 태어난 친구들은 Libra라는 이 천칭자리가 별자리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래서 이게 저울이잖아요. 그렇죠? 원래 하늘에 있는 저울이란 말이야. 그래서 저울에다가 D를 붙이는 거라고. 어, D를 붙여가지고 이제 단어가 나오게 되는 게 deliberate. 왜? 저울질을 하니까 곰곰이 재는 거야. 재니까 바로 신중하다는 이 번 뜻. 그리고 일 번 계획적인, 고의적인 이런 뜻도 가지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 바로 저울자리, 천칭자리인 Libra 앞에 D를 붙이면서 바로 그 어떤 신중한 그리고 또는 계획적인 deliberate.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일 번으로 번역할지 이 번으로 번역할지는 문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놨단 말이야. 뭐 deli, deliberate, 어, deliberate, 어, 뭐 choice 하게 되면은 이때 어떻게 번역할까? 이때 deliberate는 일 번은 고의적인, 계획적, 계획적인, 이 번은 신중한. 그러니까 신중한 선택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뭐 어, 계획적인 선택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 deliberate choice는 바로 이 번 신중한의 뜻으로 우리가 번역을 해야 되겠죠. 알겠어요? deliberate. 어, 첫 번째 일 번 들어가면 일 번의 첫 번째 동의어 premeditated, pre 동그라미 치고 첫 번째 pre 동그라미 치고 첫 번째 pre 동그라미 치면 뭐가 나와요? Pre 동그라미 치고 남는 게 meditate 명상. 그러니까 앞서의 pre에다가 meditate 명상하다를 붙여가지고 앞서 명상하는, 그래서 이게 바로 미리 계획한. 알겠습니까, 여러분? 자, 세 번째 arrange라는 단어. arrange는 원래 배열하다지. 배열하다, 정렬하다. 그래서 미, 어, 미리 어, 배열 또는 정렬해 놓은 모습에서 arranged, ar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conscious, 의식적인 conscious의 con 동그라미 치고 plan, 뭐 이건 설명 될 것 같고 신중한에 들어갑니다. 신중한에 여러분 두 번째 circumspect, 용의주도한. 이 단어 생소하네. circumspect, circum 동그라미 치고 서클이 뭐죠? 서클, 서클은 서클이에요, 서클. 아, 원이란 말이에요, 원. Spec, 여러분, 우리가 스포츠나 농구, 야구 또는 어떠한 이벤트를 직접 가서 보는 관중은 뭐죠? 관중? 관중이 바로 spectator라고 그랬죠, 여러분. 구경꾼이라는 단어, spectator. 이게 바로 관중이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구경꾼. 근데 서클은 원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서 있는 거예요. 내가 보긴, 보긴 보는데 서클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쭉 이렇게 살펴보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circumspect는 바로 이렇게 원을 쭉 사방을 다 살펴보는, 그래서 용의 주도한 circumspect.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원을 그리면서 내가 보는 거야. 다 쳐다보는 게 바로 이게 circumspect. 어, 그 다음 세 번째, prudent, 신중한 이라는 단어. prudent란 여러분, 우리가 provide라는 동사 기억납니까, 여러분? provide. 어, 미리 준비해두고 제공하다, 공급하다. 그래서 미리 준비해두고 공급하니까 미리 준비해둔 거. 그래서 바로 식량, 아, provisions라는 식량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했었잖아요. 일 강에서, 아직 챕터 일에서. 이게 식량인데, 그래서 식량을 미리 준비해두고 있는 그러한 사람의 성격. 그래서 prudent가 바로 신중한이라 하게 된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prudential 그것도 같은 뜻이에요. 아, prudent와. 그래서 보험회사 이름 알잖아요. 그래서 아, prudent 신중한. 그래서 provision은 식량. 미리 준비해두고 공급하다. 그래서 미리 준비해둔 것이 식량. 미리 준비하는 사람의 성격은 prudent라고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그 옆에 사진 나와 있잖아. 바로 그 아스트라이아가 이렇게 저울을 들고 있죠. 그 저울이 바로 리브라가 되는 건데 어, 리브라 앞에 D를 붙여 deliberate. 실제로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그 아스트라이아를 만나보죠. 법의 여신상. 아, 원래 정의의 여신상. 이 여신상은 여러분 나중에 이제 하늘로 올라가서 바로 처녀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처녀 자리에 있는 사, 바로 그 인물이 지금 보고 있는 바로 법의 여신상 아스트라에아죠. 그래서 한 손에 저렇게 저울, 저 저울이 바로 리브라. 그래서 저울질하는 모습에서 신중한 deliberate라고 하게 되는 거죠. 아스트라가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눈을 감고 있지. 눈을 감고 있는 것은 바로 어떤 법을 집행할 때 어떤 편견에 휩싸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뭘 공부했습니까? 아, 바로 우리가 tantalize, 감질나게 하다, 바로 tantalizing, tempting, 유혹적인 그 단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아까 우리가 아, 그 애틀라스가 들고 있는 모습에서 tolerate, 참다, 그리고 bear, 참다, 견디다, 뭐 생산하다, 나르다 그런 단어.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어, 헥헥거리는 거, 그만큼 몹시 바쁜 상태, hectic. 그리고 여러분 밤의 여신 낙스에서 nocturnal, 그 다음에 시간의 신 크로노스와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chronicle, 연대기, synchronize, 그 다음 만성 chronic, 그리고 어, 시, 어, 땅의 여신 가이아에서 geometry 기하학, 그 다음에 우리가 terra terrain, 그 terrestrial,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큐피드, 사랑은 갈망, 탐하는 거니까 covet은 몹시 어떤 것을 탐내다, covetous는 몹시 탐내는, 그리고 여러분 리브라에서 deliberate. 그러면 앞으로.